야, 이번에 앱코 컬러 선택이 진심 미쳤는데요? 안녕하세요, 키노리입니다. 요즘 키보드 제조사들마다 풀배열 전쟁이 정말 뜨거운 가운데 또 하나의 엘시디 풀배열 키보드를 들고 나왔습니다. 오늘의 키보드 앱코 AS104 키보드입니다. 제가 앱코 에이케이 시리즈를 순차적으로 진행했었는데 이번에는 AS104 모델로 만나 뵙게 되었습니다. 앱코 스크린 키보드라는 뜻인가 싶기도 하고요. 여튼 앱코 AS104 키보드는 어떻게 또 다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앱코 박스 패키징은 최근에 확실히 컨셉을 제대로 잡은 것 같습니다. 화사하고 예쁜 컨셉으로 제대로 가겠다는 생각이 엿보이는데요. 내부 구성품은 키캡 풀러와 유에스비-C 타입이 있는데 유에스비 퀄리티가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고급스러운 소재의 느낌이라 상당히 만족스러웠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포인트 키캡과 여분의 샘플 스위치는 빠진 모습이네요. 전체적인 키보드 외관을 보면 엘시디 백사 풀배열 키보드인데요. 생각보다 키보드가 제법 무게감이 있는 편입니다. 전체적으로 외관을 봤을 때 느낌은 예쁘다 입니다. 제 기준에서 최근에 출시한 앱코 키보드 중 가장 마음에 드는 키보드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특히 키캡 디자인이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남자인 제가 봐도 이렇게 마음에 드는데 여성분들도 제법 많이 좋아하실 만한 디자인이라 생각합니다. 키캡은 앱코 측에서 직접 개발한 필름으로 만든 염료승화 피비티 키캡이라고 하는데요. 앱코 에이케이 시리즈보다 확실히 키캡이 좀 더 정돈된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체리 프로파일 방식인 점 잊지 마시고요. 앱코 AS104 키보드는 두 가지 스위치로만 출시가 되었습니다. 스위치는 앱코에서 수제 윤활로 적용된 스위치라고 하는데요. 윤활제가 발라져 있는 모습인데 스프링은 롱프링입니다. 스위치는 딥사운드 저소음 리니어 스위치와 조약돌 슈팅스타 리니어 스위치 이렇게 선택이 가능합니다. 딥사운드 저소음 스위치는 완벽한 저소음 스위치입니다. 소리 자체로는 거의 들리지 않기 때문에 당연히 사무용으로 적합한 스위치입니다. 키압도 적당하고 무리 없이 누구나 호불호 없이 사용이 가능한 스위치죠. 조약돌 슈팅스타 리니어 스위치는 도각도각 거림이 살아있는 스위치입니다. 가볍고 타건감을 즐기기에 참 좋은 스위치인데 이건 역시 키압이 그렇게 높지 않아서 부담 없이 즐겁게 타건이 가능한 스위치입니다. 개인적으로 엘시디 키보드를 굉장히 선호하는 편인데요. AS104도 이렇게 직관적으로 연결 모드 표시와 배터리 상태 표시, 그리고 엘이디 전원 on off, 엘시디 화면 전원 on off까지 실행이 가능합니다. 특히 엘시디 키보드를 무선으로 사용하시다가 엘시디 화면이 계속 켜져 있어서 배터리가 빨리 소진됨을 느끼시는 분들에게도 아주 좋은 기능이기도 하죠. 엘시디 키보드의 매력은 바로 이렇게 지아이에프 파일을 넣어서 나만의 이미지를 화면에 구현할 수 있는데요.
생각보다 화질이 선명하고 화면을 잘 구현해주는 모습입니다. 지아이에프를 넣는 방법은 소프트웨어로 간단하게 적용이 가능합니다. 앱코 전용 소프트웨어에서 애니메이션을 클릭해서 놓고 업로드만 하고 조금만 기다리시면 끝입니다. 노브는 볼륨 노브로만 활용이 가능합니다. 블루투스, 윈도우, 맥, 쓰리 모드 전부 다 지원하는 모습입니다. 요즘 기성품 키보드 완성품 폼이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딱히 별도의 튜닝이 필요 없을 정도로 최근에 잘 만들어진 내부의 정석을 그대로 따르고 있는 모습이었고, 간단히 살펴보면 피씨 보강판은 폴리카보네이트 재질을 채택한 보강판인 모습이고, 당연히 보강용 스테빌의 크라이톡스도 듬뿍 잘 발라져 있는 모습입니다. 배터리는 사천 밀리암페어 시입니다. 생각보다 키보드 만듦새가 좋아서 딱히 단점이 잘 느껴지지 않았는데요. 타건감이 단단한 느낌이 들어서 폼떡스러운 느낌보다는 단단한 타건감을 느낄 수 있는 키보드입니다. 옛날에 제가 리뷰한 토체프 삼공일 풀배열과 살짝 비슷한 느낌이 드는 듯한 느낌의 키보드였거든요. 스테빌 또한 큰 문제없이 아주 잘 잡힌 모습입니다. 사용하면서 크게 불편한 점이나 단점이라는 부분은 잘 안 보였지만 그래도 촬영하는 기간 내내 사용하면서 어쩔 수 없이 눈에 띄는 아쉬운 점들이 보이기 마련인데요. 첫 번째로는 엘시디 모니터 활용도의 범위가 생각보다 적습니다. 에이에스 백사 엘시디 모니터의 활용 범위는 이미지 감상과 기본적인 기능 정도로만 체크가 가능하더라고요. 원래 엘시디 키보드는 연결 모드 변경, 뭐 엘이디 효과, 볼륨 노브를 통해 직관적인 키보드 기능을 컨트롤할 수 있게 보통 엘시디 키보드들은 세팅이 되어 있는데요. 에이에스 백사 모델은 딱 정해진 범위 내에서만 가능하니까 이게 조금 아쉽더라고요. 두 번째로는 아 이거 디자인 너무 좋은데 키캡 디자인 하나 더 추가했으면 어떨까 싶더라고요. 개인적으로 키보드도 잘 만들었고 소리도 좋고 스위치도 마음에 들고 활용도도 좋고 디자인도 좋고, 근데 왜 디자인을 하나만 출시를 한 걸까요? 앱코 에이케이 시리즈처럼 두 가지로 선택군을 제공해 줬다면 진짜 좋을 것 같았는데 한 가지 키보드 디자인은 너무 좀 아쉽더라고요. 이거 이거 진짜 너무 아쉽습니다. 이거 혹시 앱코에서 이 영상을 본다면 이거 라인업 좀 추가 안 될까요? 에이케이 시리즈는 개성이 강한 느낌이라 호불호가 좀 나뉠 것 같은 키보드였는데 에이에스 시리즈는 크게 호불호 없이 예쁘고 깔끔하고 사무용 키보드를 찾는 분들, 그리고 가정에서 좋은 타건감과 편안하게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세 가지 마이크와 에이에스 백사에 판매되는 두 가지 스위치 전부 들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앱코 AS104 키보드를 한번 만나보았습니다. 단단한 타건감과 예쁜 디자인, 그리고 실용성 좋은 엘시디까지 개인적으로 앱코 키보드 시리즈 중에서 가장 활용도가 높고 괜찮은 키보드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특히나 가격도 깔끔하게 구만 구천 원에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최근 풀배열 독거미 가격과도 이제 가격 차이가 얼마 나지 않는 만큼 앱코라는 브랜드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구매 리스트에 올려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번에도 앱코에서 AS104 키보드 구독자 이벤트 한 대 제공해 주셨습니다. 이번에 도각도각 거림이 즐거워지는 스위치로 준비했습니다. AS104 슈팅스타축 한 대 구독자 이벤트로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자세한 참여 방법은 더보기란을 클릭하셔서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상 키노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